2025년 하반기에 한국 경제는 모든 방향에서 역풍에 직면합니다. 한미 무역협정은 관세를 연기했지만 불확실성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. 금리는 3, 5%를 유지하고 있지만 실물 경제에 대한 압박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. 수출이 잠시 반등했지만 중국의 경기 둔화가 제조업을 강타하고 있습니다. 청년 실업률은 12.3%로 치솟아 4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가계부채는 2 0조 원을 넘어 금융시장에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. KOSPI가 정체되면서 투자자들은 다시 부동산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. 정부는 새로운 경기 부양책을 발표했지만 그 효과에 대한 의구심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. AI와 배터리 산업이 희망의 빛을 제공하지만 글로벌 수요가 핵심입니다. 2025년이 끝나가면서 한국은 기로에 서 있습니다. 개혁 아니면 경기 침체.